공개를 안 해놨구나. 로이 들어와 있어? 여보세요. 똑똑 여보세요. 아, 아, 들려? 들리십니까? 안 들리는데. 이거 맨날 이러네. <laughs> 아, 아. 로이 어디 갔니? 여보세요.
음, 삼, 사위전. 음, 아, 세팅은 다 잘 돼 있는데. 어, 왔다. 오셨습니까? 왔다.
아, 네, 죄송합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 사 위전.
제이 회 블루기타배 스타리그 삼, 사위전 에스엠 선수 대 이노마드 선수.
네, 두 선수는 친선전으로도 많이 했죠. 근데 프프전은 처음이에요.
네, 시작했습니다. 열한 시 프로토스 에스엠 선수, 그리고 다섯 시 프로토스 이노마드 선수입니다. 이게 어제, 예, 이노마드 선수가 오늘 희동 선수를 대비해서 두 번 둘이 한, 한 적이 있어요.
이놈,
친선 경기를.
아, 두, 네. 어떻게 됐었죠?
근데 이제 그, 그건 에스엠 선수가 이겼고,
네.
이제 다크템플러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뭐 결, 결승? 뭐 아니면 삼, 사위전 이때 쓴다고 아껴둔 빌드였다고 합니다.
아,
근데 진짜 하게 됐네요. 이노마드 선수 순위에 집착 중이죠 지금?
네, 지금 그 전판에 패배를 했기 때문에
네, 한번 이겨야지. <laughs> 아, 저는 이제 우승자한테 지는 경력을 만들고 싶어서 이노마드 선수 응원을 했는데 아쉽게도 탈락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네, 아, 팔 강에 머물게 되었네요.
그렇네요. 뭐 그래도 첫 경, 본선 진출을 했으니 만족합니다.
좋습니다. 로열로도 후보였는데,
<laughs> 김앱, 아, 여-, 역시 채팅이 재미죠. 이, 이, 이분들은
네, 쉬지 않고 있어요.
쉬지 않고 얘기 중입니다.
아, 갤러리가 시끄럽다고.
<laughs> 네, 갤러리가, 갤-, 갤러리분 언제, 헌트 피디님 언제 절로 가셨죠?
<laughs>
네, 지금 둘 다 one gate입니다.
네, 지금까지 똑같아요. 아, 이노마드 선수 가스 올라가죠?
이노마드 선수 가스 올라가죠? 아, 어, 에스엠 선수 아직입니다.
아, 갈리나요?
네, 어, 가스 올라가요.
어? 지금 probe가 아홉 시를 향, 통해서 가는데 저건 뭐죠?
아, 아홉 시라 그래서. <laughs> 본인이 아홉 시라 그랬죠, 이노, 아, 에스엠 선수? 맞나요?
아, 그런 얘기는 아직 없습니다. 아, 가스 똑같이 따라가네요.
아, 예. 네, 에스엠 선수 지금 열한, 다섯 시, 아, 일곱 시 확인했고, 없었죠, 아무도. 네.
이노마드 선수는 지금 정찰도 가지 않았는데 테크를 벌써 이렇게까지 올리고 있어요.
네. 예, 코어 올라갔죠, 이노마드 선수. 에스엠 선수도 올라갑니다, 코어.
네.
이건 아마 제가 보기에는 채팅하다가 놓친 것 같아요, 에스엠 선수.
네.
<laughs> 가스 올리는 걸.
<laughs> 아, 그런 거, 그런 거 같네요, 지금.
그 뭐 거의 똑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빌드가.
이노마드 선수는 네, 이제 정찰 갑니다.
둘 다 pylon 막혔는데 정상인가요, 이거?
지금 조금 늦죠? 이노마드 선수는 그 전판에서도 셔틀을 뽑을 때 pylon이 막히는 모습이 한번 나왔었어요.
아, 그 셔틀 진짜 아쉬웠죠.
예, 거의 뭐 게임의 승패를 가를 수 있었는데,
예, 승패를 좌우한 그런 셔틀이고. 어떻게 이노마드 선수 딱 저번 경기도 그렇고 이번 경기, 이번 대회도 그렇고 다 이렇게 명장면 하나씩 남겨줍니다.
네, 명장면 제조기예요.
저번 대회는, 네, 저번 대회는 이제 마인 폭사, 이번 대회는 셔틀 폭사. <laughs>
<laughs> 아, 주로 당하는 쪽이긴 했네요, 근데.
예, 주로 당하는 쪽입니다. 아, 물론 제가 이노마드 선수한테 당하긴 했는데.
<laughs>
이제 다음 대회 오프닝은 대충 나온 것 같아요. 어떤 거 쓸지.
네. 아, 오프닝 영상이 퀄리티가 높아서 아, 다음 대회도 기대가 되네요.
아, 이거 두 시간 만에 뚝딱 만든 겁니다. <laughs> 아, 이제,
아, 노력하는 주최자님입니다.
네, 지금 이제 방청객에서 좀 채팅 자제하고 진정성 있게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양 선수 테크가 좀 지금 비슷하죠?
어, 예, 그죠. two gate, 이제 이노, 어, 에스엠 선수는 게이트 하나 더 올라갔고, 로보틱스, 그 다음에 이노마드 선수는 이제 바로 로보틱스 올라갔죠. one gate 상태에서.
네.
채...
지금 에스엠 선수는 좀 안전하게 observatory를 갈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고.
아, 이제 슬봉슬봉님이 저 두 분은 에스엠과 이노마드라고 하셨는데 에스엠과 이노마드는 이 목소리와 채팅을 볼 수가 없습니다. <laughs> 여전히 채팅하고 있죠, 지금 두 분은.
그렇죠.
네.
네. 쉬지 않고 있어요.
네, 이 와중에도 채팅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하면서 네. 아,
그러면서도 에이피엠 떨어지지 않고.
에스엠 선수는 역시 observatory 가죠.
어, 이거 지금, 예, 아, 교환한 게 아니죠? 각자 자기네 집으로 돌아간 거죠?
네, 그렇네요. 아직, 아, 지금 probe로 정찰을, 늦은 정찰을 성공해가지고 다 봤어요.
네, 이노마 선수 아까 정찰 허용을 안 했었는데 이번에는 허용을 했네. 이번엔 성공을 했네요.
이러면 상대가 observatory 간 걸 보면 사실 이제 앞마당을 먼저 시도해도 괜찮거든요.
아, 예, 둘 다, 예, 이노마 선수도 observatory 따라, 따라갑니다.
네.
투 게이트의 observatory, 투 게이트의 observatory 똑같네요, 아직은.
지금까지 똑같습니다. 아, 그리고 리버 가죠.
네, 서포트 베이 올라가죠.
에스엠 선수는.
Probe 잡자마자 이제 서포트 베이를 올라갑니다. 이제는 바빠지니까 채팅이 없어졌죠?
아, 앞마당 먼저 가는, 아, 앞마당 같이 갑니다. 지금까지 똑같아요, 지금.
아, 예, 같이 갑니다. 어, 지금까지는 진짜 완전 거울에 비친 것처럼 완전 동일한 테크 트리 가고 있죠? 이번에 완 제대로 자존심 싸움인데요.
네. 아, 근데 지금, 아, 끝났네요. 네. 어, dragoon 사업이 에스엠 선수 막 방금 끝났습니다.
네, 들어간 사업 둘 다 끝났고 둘 다 앞마당 따라갑니다. 이거는 왠지 길어질 것 같은데요.
네, 그 후반까지 갈 것 같죠.
이렇게까지 완전 작정하고 물량전을 해보겠다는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본 적이 없어요. 그 친선전에서는 둘 중에 하나가 꼭 날빌 쓰다가 망했었는데.
네. <laughs> 아, 근데 그 에스엠 선수가 이제 해설위원을 하면서 몇 번 심시티에 관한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에스엠 선수 이렇게 하면은 robotics facility에서 리버 나오면 리버 또 갇힙니다, 이거.
아, <laughs> 그런가요?
네.
뭐 셔틀 뭐 있으니까 아케이드 해야죠.
네, 어차피 리버는 느리기 때문에 셔틀이 꼭 필요하긴 해도 이게,
아, 아까 아까 이노마드 선수 그 리버가 기어가지고 센터까지 오긴 했죠.
네, 그
네, 앞마당 활성화, 앞마당 활성화 되었고, 네, 이제는 뭐 거의 그냥 후반 물량전 도모하시는 것 같죠?
방어할 때는
두 분, 두 선수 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인구수도 거의 동일하고 다 보고 있어요, 옵저버로 지금.
네, 지금 일꾼이 좀 적어요. 이노마드 선수가.
아, 이노마드 선수가 일꾼이 좀 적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에스엠 선수 게이트 하나 늘리고.
에스엠 선수 probe, probe로 입구 막고 있죠. 지금 또 동맥경화예요.
<laughs> 동맥, 이번 대회 동맥경화 많이 나오는데요?
네, 아, 저 probe, probe 빨리 빼야죠, 저거.
저 probe 빨리 빼야죠, 이거. 이거 dragoon이 이거 파업 중입니다, probe 지금.
한 마리 일해야죠.
어, probe 세 개나 지금 여기.
아, 지금 랠리 포인트를, 랠리 포인트를 저기로 잘못 찍은 것 같아요.
네, probe 지금 세 개나 파업 중입니다, 이거. 아, 이제, 야, 이제 알았네요.
네, 아, 이제 일하러 갑니다. 근데 지금 한 마리 또 입구 막으러 또 또 오나요? 아, 네, 저거 저거 랠리 포인트 잘못, 잘못 찍었어요, 저거는.
아, 역시, 예, 이거는 그대로군요. 네, 동맥경화 대충 답답하다는 <laughs> 얘기입니다.
아, 지금 또 입구 또 막, 또 막고 있죠.
막혀있다는 뜻이에요, 지금. 아, 이거 또, 또 이러고 있네. 이거 또 막고 있어요.
네, 저, 저거 랠리 포인트 얼른 바꿔줘야 돼요. 저거 아직 모-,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저러다가 이제 뭐 승부에 영향이 갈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네.
아직 양 선수 드랍은 안 가고 있죠, 아직?
지금까지는 두 선수 모두 이제 안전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배불리기에 집중을 하고 있죠, 두 선수 모두.
네, 아, 에스엠 선수는 아홉 시에 멀티를 하려는 것 같고, 이노마드 선수는 세 시에 멀티를 하려는 것 같죠?
세 시에 뭐, <laughs> 이분들 짰나요, 혹시? <laughs>
네, 이거 지금 유튜브 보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네, 한번 지금 여섯 명 보고 있는데, 이거 지금 두 선수 다 보고 있을 수 있어요.
아, 여섯 시 멀티를 하려고 하나요? 아홉 시 멀티를 하려고 하나요?
아, 여섯, 여섯 시, 예, 여섯, 두 개 다 동시에 가져갈 생각인가요, 혹시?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네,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여섯 시 봅니다. 네, 여섯 시에 가져갑니다.
네, 여섯 시에 가져가고 있습니다.
아, 세 시에도 놓네. 이건 확인 차원 같죠?
아, 네, 이거는 시야를 밝혀두려는 용도인 것 같습니다.
네, 시야를 밝혀두려는 용도 같고. 에스엠 선수 먼,
상대방의 리버가 날라올 수 있기 때문에.
네, 먼저 움직입니다. dragoon 한 부대 정도. 그 다음에 이노마드 선수는 리버가 두 기에 dragoon, 예, 역시 한 부대 정도.
아, 이노마드 선수가 지금 병력이 많아요, 꽤.
네, 최적화가 좀 더 잘 된 것 같아요, 이노마드 선수가.
네. 심시티도 예쁘게 하고 있죠.
네, 지금 일꾼, 아, 이거 엑센 선수, 아, 예, probe가 놀다가 이제 지금 일하러 갑니다. 지금은 싸우면 이노마드 선수가 이기겠는데요? 리버 두 개가 있어서.
네, 지금 리버가 하나 있을 때랑 두 개 있을 때랑 또 차이가 크거든요.
그죠, dragoon이 한 방에 터져나가니까.
네.
근데 이노마드 선수 어째 이번 대회 리버로 재미를 못 보고 있는데 이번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이제 인구수 차이가 좀 나죠?
아, 양 선수 지금 네, 그러네요.
인구수 차이가 십, 예, 십 정도 다 차이가 납니다.
지금.
셔틀 나왔고, 예, 어, 야, 리버 탔죠?
아, 나왔어요, 지금.
리버 탔습니다.
리버 태우죠? 셔틀을 제대로 쓸 거면 아예 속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이제, 어, 병력 움직이죠?
이제 양 선수 모두 pylon 인구수 안 막히게 얼마나 잘 관리해주면서 물량을 잘 뽑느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뭐 거의 완전 제대로 물량전입니다. 서로 멀티 가져가면서.
아, 에스엠 선수 리버 안 나오나요?
아, 셔틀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예, 지금 이노마드 선수 먼저 움직였죠?
하고 있나요?
이러면서 양, 예, 양동작전 들어가, 아니, 아닙니다.
호전적이에요, 지금.
리버 화력 지원해줍니다, 리버가.
아, 리버.
어, 리버 앞에서
어, 셔틀, 셔틀은, 셔틀은 뭐죠 이거?
아, 지금 투리, 아, 투리버로 리버 하나 또 내려야죠.
아, reaver, reaver, reaver!
아, 리버 하나 터졌어요.
아, 리버 하나 터졌어요?
아, 리버 태워야죠, 저거.
아, reaver 두, reaver, reaver는 양 선수 다 지금 재미를 못 봤습니다.
아,
리버는.
아, 이노마드 선수 싸울 때 컨트롤이 좀 아쉬운데요.
예, 이번에 컨트롤이 좀 아쉬웠어요.
지금 이길 수 있는 물량인데.
이거는 물량은 이노마드 선수가 많았던 것 같은데 이제 에스엠 선수가 컨트롤에서 잘해서,
네. 아, 저도 zealot 바로 뺐죠. 아, 투포지.
네, 이노마드 선수 이거 컨트롤 좀 아쉬웠고, 아, 에스엠 선수 오늘 probe가 많이 노는데요?
앞마당에 probe가 놀고 있어요.
네, probe가 많이 놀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서 아홉 시 멀티 가져가려고 하죠.
오늘 예, 배신, 아니 아니 배신 토스래. 저거 엄살 토스에서 파업 토스로 진화를 하나요?
<laughs> 새로운 별명이 또 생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 어, 그 에스엠 선수 물량 많네요. 근데 이노마드 선수도 생산을 잘해서 본진에서 이게 공격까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어느 정도 이득을 보고 적진으로 가는 동안 이제 그만큼 나와 있기 때문에,
그쵸.
네, 이제 어, 지금은 또 이노마드 선수가 마, 맞네요. 진영이 좋습니다, 이노마드 선수.
뭐, 지금
네, 진영이 좋아요. 학익진으로 이제 쫙 펼쳐져서 명량해전의 이순신 장군 마냥 이제 아홉 시 멀티 가져가죠, 에스엠 선수.
네, 그리고 에스엠 선수 리버 저 갇혔죠. 나오자마자.
<laughs> 아, 역시 아, 하이, 하이템플러 나왔습니다.
양 선수 모두 공일업까지 됐고, 아, 지금 이노마드 선수는 열두 시 멀티를 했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는데 지금 열두 시가 아니죠.
셋입니다, 셋이. 이노마드 선수 빨리 알아야 돼요. 셋이에요.
아, 이거 그래도 완성되거든요.
캐논 지어지고 있고,
아, 에스엠 선수 probe, 아니, pylon 막혔어요.
예, pylon이 막혔어요. 하나 깨져서.
리버 또 two reaver까지 나왔네요. 아, 셔틀 속업을 해서 그냥 저렇게 센터를 잡고 있으면 셔틀 속업, 속업을 해줘서 리버로 견제하는 게 좋은데,
네, 아홉 시 완성됐습니다. 이제 자원 차이 벌어지죠. 이노마드 선수도 세 시에 가져갑니다. 반땅 싸움 하겠다는 건가요, 이거?
인구수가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에스엠 선수는 high templar까지 나왔네요.
네, 하이템플러까지 나왔습니다. 이제 이노마드 선수 리버 기어, 기어가고 있죠, 리버.
아, 이 병력 뭐죠? 이 병력 너무 초라하게 지금 앞마당 왔는데 이거 왜 이렇게 왔죠?
예, 이거 지금 들어가면 죽어요, 병력. 어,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예, 이 병력 뭘까요? 이거 빠져야죠, 이거?
의도가 뭐였을까요? <laughs>
본진에 있는 <laughs> 애들을 깜빡한 것 같아요, 지금.
이 얘네들, 얘네들 다, 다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 이 여덟 마리.
아, 근데 멀티가 돌아가는 건 이노마드가 좀 더 빨라요.
아, 에스엠 선수가 좀 빠르죠? 아, 이노마드 선수가 좀 빠르군요. probe가 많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probe를 붙여주는 걸 깜빡한 것 같죠, 지금 에스엠 선수는.
네, 이렇게 되면 모르겠습니다. 멀티, 멀티를 빨리 가져간 이점이 없어요, 에스엠 선수.
아, 셔틀 속업됐어요, 이노마드 선수. 아, 지금까지 굉장히 팽팽한 경기가 되고 있어요.
네, 이 지금 이 인구, 인구수도 완전히 동일하고, 이거 에스엠 선수가 리버가 하도 멍청한 짓을 많이 해서 하이템플러 쪽으로 선회를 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에스엠 선수는 하이템플러 견제를 가려고 하고 있고 이노마드 선수는 셔틀에 리버를 태웠죠.
네, 이거 교, 바꿀까요? 둘이? 견제가 혹시 교차할까요? 그러면은 네, 방어를 어떻게 하느냐가 문제인데, 견제는 사실 하이템플러 견제가 더 막기 어렵지 않습니까?
정찰은 그런 그렇죠. 하이템플러는 바보짓은 안 하니까
네, 스톰이 예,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하이템플러가 막기 어렵죠. 어, 견제,
보통 이런 때는 이제 먼저 견제 가는 쪽이 유리합니다.
아니, 견제가 아니고 그냥 화력 지원을 해주는 것 같네요. 셔틀이 지금 병력들을 따라다니고 있는데 이노마드 선수 셔틀 움직이고 있습니다. two reaver죠?
네, 저기 아마 리버가 타 있을 거예요.
어우, 세 시에 아주 그냥 저 방어진을 <laughs> 이쁘게 건설해놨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본진 들어갈 것 같은데 지금 본진에 probe가 몇 개 없습니다.
네, 있나요?
어, 싸우죠? zealot 한 마리 샜어요. 아, 예, zealot이 발업이 안 됐네요. 지금 이노, 이노마드 선수는.
업그레이드는 이노마드 선수가 좀 더 잘 돼 있는데, 아, zealot 앞세워서 가죠. 아, 근데, 아, 셔틀 나왔어요. 셔틀 타이밍 좋게 나왔어요.
아, 이 리버 하나 있었네요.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아, 이거 뒤에 병력 놉니다. 놀면 안 되죠. 스톰, 스톰이 이제 어디에 떨어지느냐가.
아, 아, 셔틀 잘 썼어요.
아, 이거 스톰 잘 떨어졌어요.
아, 이노마드 선수는 저 셔틀 아케이드 해야죠. 아, 셔틀 잘 뺐습니다.
아, 이게 스톰이 아쉽습니다.
이거. 아, 이거 이노, 이노마드 선수가 이기겠는데요.
이거. 예, 이노마드 선수가 싸우기를 잘 싸워서, 아, 저, 지금 리버가 세 개나 살아있어요.
네, 어, 셔, 세워야 돼요, 셔틀을.
아, 예, 병력 충원 옵니다. 뒤에 zealot 놀면 안 되죠.
아, 이거는 이노마드 선수가 이 싸움은 이겼네요.
예, 이노마드 선수가 이제 이번, 아까는 컨트롤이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 에스엠 선수 컨트롤이 좀 아쉬웠어요.
네, 따로 놀았죠, 병력이.
예, 병력이 지금 뒤에 있는 병력들이 합세를 안 하고, 예, 지금 이노마드 선수가 인구수 많이 앞서가기 시작했죠.
네, 그리고 셔틀 갑니다. 에스엠 선수 본진의 셔틀.
예, 셔틀 들어가요. 아, 근데 캐논이, 캐논이 있죠? 앞마당에 떨어집니다.
아, 다, 하나, 아, 하이템플러네요.
아, 예. probe 빼죠. 아, 예.
사이언스톰 오 킬.
psionic storm 다섯 마리.
아, 이 cannon 이게 잡을 방법이 없네요. 저 셔틀을. <laughs> Dragoon 두 마리 내려오죠. 아, 이 reaver는 이렇게 이제, 아, 이거 손해 많아요. 아, reaver 열 kill, 십 kill입니다. 이 reaver. Cannon. 아, 셔틀 터졌어요. 이러면은 누가 손해일까요? 지금 아홉 시가 견제를 받긴 했는데, 아홉 시가 견제를 받긴 했는데 probe가 이렇게 생각보다 많이 잡힌 것 같진 않고, 아, 이노마드 선수 병력 움직입니다. 아직은 인구수 확실히 앞서고 있어요, 이노마드 선수가. 이건 아홉 시 갈까요? 네, 아홉 시로 들어가죠. 에, 이, 이, 어, 아홉 시로 들어갑니다. 아, 아, 이거는 이득 많이 보겠는데요. 이노마드 선수 자, 멀티를 날렸기 때문에, 아, 뭔가, 어, 됐다, 됐다.
아, 됐다.
뭐, 뭔가 무슨 문제가 있었나요?
어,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안 들려가지고 혼자 막 떠들고 있는데 너무 조용해져서.
아, 이러, 네, 이러고 있는 동안 아홉 시에 난입했던 이노마드 선수의 병력은 다 잡혔고, 이노마드 선수는 다시 열한 시, 아, 한 시 앞마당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이노마드 선수가 좀 더 유리하죠.
네, 좀 더 유리하죠, 이노마드 선수가.
네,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하나씩 앞서가고 있어요.
네, 아홉 시에서 이제 이득을, 아홉 시를 날리진 못했어도 피해를 어느 정도 주는 데 성공을 했고, 이제 한 시, 세 시 들어가죠? 이거 무리, 무리 같은데요, 에스엠 선수.
네, 이거 아, 아, 잡혀, 잡아먹죠?
아, 예, 대규모 교전 벌어집니다. 예, 빠지죠, 에스엠 선수.
네.
이노마드 선수 많아요.
아, 많습니다.
물량 많습니다. 두 선수 다 이제,
게이트웨이 숫자가 하나 차이 나죠.
네, 생산력이 좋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네, 이노마드 선수 지금
에스엠 셋, 네. 네, 이노마드 선수가 일곱 개, 에스엠 선수가 여섯 개, 게이트 숫자가 하나가 차이가 나고, 이제 멀티도 한 시 앞마당에 돌아가기 시작해서 하나 차이가 나죠.
네.
이렇게 되면 이노마드 선수가 많이 유리해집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노마드 선수 자원도 거의 안 남기고 잘 쓰고 있어요.
네, 완, 네, 생산력이 좋아요. 아, 이제 막, 열두 시 막으러 가죠? 이거를 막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에스엠 선수.
네, 열두 시 밀리면은 이제 사실상 많이 밀린다고 봐야죠. 아, 열두 시 취소했어요.
네, 빠졌죠?
아, 일곱 시까지 먹고 있습니다, 이노마드 선수.
승부에 집착을 하더니 이번엔 제대로 작정을 했네요.
네, 분풀이를 아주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네. 내가 원한 건 아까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다 이러고. <laughs>
<laughs> 아, 그러는 와중에 지금 에스엠 선수 본진 미네랄 다 떨어져 가고 있어요.
네, 다 떨어져가고 있죠. 멀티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이제 두 선수 다 리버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High Templar 라이더 선회를 했네요.
네, 이제 컨트롤 리버 너무 손이 많이 가니까 High Templar로 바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양 선수 모두 High Templar mana up까지 해줘서 이제 mana가 다 차면 스톰을 세 번까지 쓸 수 있죠.
아이, 세 방까지 쓸 수 있는. 근데 High Templar는 보통 스톰, 어, 싸우죠?
아, 센터에서 붙나요?
이제 싸웁니다. 오, 스톰 잘 떨어졌어요.
아, 센터 먼저, 아, 그리고 이럴 때 스톰을 상대방 High Templar에 쓰면 됩니다.
오, 와, 스톰 진짜 잘 떨어졌습니다. 오, 오.
네. 아, 대승이에요, 대승.
아, 이 스톰이, 스톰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네, 이거는 압승입니다.
이건 정말, 아, 스톰이 예술이었습니다, 이노마드 선수.
아, 네, 인구수가 두 배 차이가 납니다, 지금 이제.
예, 이 진짜 인구수가 한 번에 증발을 했습니다, 에스엠 선수. 그 많던 병력들이. 스톰 세 방 맞고
아, 열두 시 probe들 일을 할 수가 없어요.
대피하죠.
완전히 승기를 잡았습니다.
아, 이거는 역전하기 힘들겠는데요, 에스엠 선수.
네.
이제 삼 위를 확정을 짓나요, 이노마드 선수가?
지금 거의 삼 위 확정 짓는 분위기죠. 센터를,
네, 이렇게 되면 멀티 하나 앞서고 유닛 업그레이드 앞서고 병력도 두 배가 많고 하면 뭐 거의 질 수가 없죠, 지금.
네, 아, 에스엠 선수 일곱 시 멀티하러 왔는데 벌써 probe로 pylon 지어놨죠. 다 보고 있어요.
이제 아홉, 아홉 시 깨러 가죠.
아홉 시 밀리면은,
네, 유일한 생명줄인 아홉 시, 아홉 시 밀러 갑니다.
아홉 시 밀리면 사실상, 아, 본진 가나요? 본진?
아예 본진 그냥 들어가는데요?
그냥?
물량이 압도적이다 보니까.
아, 물량 많아요.
네, 물량이 워낙 많다 보니까
네.
아, 이게 High Templar가 약간 아쉬웠습니다.
아,
아, 이건 물량 차이가 너무 압도적인데요.
이노마드 선수 사 강전의 패배를 에스엠 선수에게 풀고 있어요.
역대 설욕을 하나요? 네, 지지 나왔습니다.
아, 지지!
네, 삼 위가 확정이 됐죠. 아, 이번 경기 재밌었네요.
이노마드 선수가 삼 위가 됐습니다. 네, 아.
명경기를 보여준 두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명경기를 보여준 두 선수. <laughs> 여기 채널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죠 오늘?
아, 오늘 이 정도면 거의 지금 블루기타
반 하나 정도.
소, 네, 반 하나 정도 되지 않나요?
<laughs>
이거? <laughs> 아, 삼 위와 사 위가 결정됐습니다.
이노마드 선수 삼 위 동메달 드려야 되죠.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사 강전은 삼, 사 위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